안녕, 나 오빠무지야.
좋아해라는 그냥이야.
오늘은 이렇게, 아 맞다, 이번엔 삼 탄이지? 그러면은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중이긴 한데 이렇게 뷔페 음식 먹는 걸 찍게 됐고, 내가 가져온 거는 지금 없, 지금은 없어졌지만 어, 토마토 치, 모짜렐라 치즈 샐러드, 그리고 파, 페스토랑 연어, 그리고 크림새우, 군만두, 새우볶음밥 이렇게 가져왔어. 새우는 없어졌지만. 자, 이렇게 한번 우선 연어부터 먹어볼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연어. 음! 페스토도 같이. 음! 맛있다. 내 군만두를 한번 먹어볼까? 튀김만두인가?
에이에스엠알.
음! 음! 아, 고기만두네, 고기만두. 맛있다. 음.
수박 좀?
이거 맛있네. 아,
이거 엄마 목소리야.
엄마 목소리야, 우리 엄마. 자, 이제 저는 왜 젓가락 없니? 볶음밥 김이랑 새우랑 먹자. 엄마.
나도 나. 근데 지금 토냥이가 많이 먹어서 많이 없어.
잠깐만. 아니, 너 뷔페를 너무 좋아해. 아빠, 나 유튜브 찍고 있잖아. 자, 이제 이렇게 <laughs> 조금 남은 볶음밥에다가 새우를 섞어가지고 먹어보자. 아, 이렇게 안 퍼지냐, 이거. 이렇게. 그리고 이제 새우를 여기다가 섞어가지고 먹어보자. 새우. 새우부터 한 입 먹고, 어. 자. 그리고 이제 볶음밥이랑 같이. 음! 볶음밥이랑 새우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그냥 그냥이.
근데 도냥이 먹방 가보죠.
나는 엄마가 어, 어, 파스타 샐러드를 가지러 가서 음, 지금 쌀국수랑 밥밖에 없어. 어, 이제 왔어. 여기 나는 이 생선도 챙겨왔어. 한번 먹어볼게.
거 많은데 여보?
음, 음, 맛있어. 근데 너무 퍽퍽해. 내가 너무 한 개 넣었나 봐.
엄마의 파스타 샐러드.
천천히.
파스타 샐러드도 맛있어. 네, 만두. 지금 입안이 꽉 차서 씹을 수가 없어.
이건 다 없어진 다음에 먹어야 되겠다.
음, 만두가 맛있어.
이만 오천 원짜리 와인 하나 가지고 씹어놨어.
이제 나 잠깐만 줘봐.
카드도 그 술이죠.
송이야, 이거 잠깐만 주래.
자, 이거. 나 이제 아주 훌륭한 괴식 조합을 발견했어. 이 군만두랑 연어랑 같이 먹자. 만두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연어. 음! 이거는 맛있는데? 연어랑 튀김만두랑 되게 잘 어울려. 음! 자, 다시 도냥이한테 넘겨. 쌀국수 먹방 해줘, 쌀국수.
이제 포크가 어디 갔지? 어, 이제 배추겉절이를 먹어볼게.
아, 쌀국수 먹방 해주라고.
알았어. 배추겉절이는 좀 이따 먹고 이제 쌀국수 먹방 먹을게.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왜 이렇게 뜨거워? 배추겉절이부터 해 먹어야 돼.
또 왔다 갔다 하네.
이제 그라탕.
천천히.
이제
잠깐만, 형. 나 이거 두 개 더 가지러 갈 건데, 이거 가지러 가는 거 아니야, 사람들 만나서 이거 들고 가면 안 돼.
이제 열무김치.
음식 고르는 거 찍는 건 좀 안 될 것 같아.
응. 그럼 이제 열무김치.
쌀국수도 좀 먹어야 돼.
음. 이제 반찬이랑 다 먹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 다음에 그라탕도 먹자. 쌀국수. 뜨거운데? 쌀국수도 맛있어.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봐. 도바.